안녕하세요. 씨앤에이 논술 강사 강경민입니다. 2024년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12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이기도 한데요. 초등 저학년은 2024년을 마무리하며 1학년 친구들은 질문하는 어린이를 테마로 2학년, 3학년 친구들은 역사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됩니다. 먼저 1학년 12월 프로그램은 질문하는 어린이로 자라요입니다. 아이들이 책을 더 깊이 있게 읽고 스스로의 생각을 키워갈 수 있는 질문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달의 학습은 아이들이 책을 읽고 도서의 내용만을 단순히 받아들이기보다는 궁금했던 점이나 호기심이 생긴 부분에 대해 묻고 탐구하며 자기만의 생각을 만들어갑니다. 1주차 선정도서는 아주 특별한 마법의 막대기입니다. 쥐는 시무룩한 곰에게 누구든 행복하게 해주는 특별한 막대기를 줍니다. 마을 동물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막대기를 갖고 싶어 하게 되는데요. 이 책을 통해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이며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2주차 선정도서는 1분씩 빨라지는 째깍째깍 마을입니다. 째깍째깍 마을의 어른들은 1분 1초를 아끼며 열심히 살았지만 자연의 시간을 놓치고 말았는데요. 어른들을 대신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연을 가꾸어 나간 어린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균형 있는 삶의 중요성에 대해 배워봅니다. 3주차 선정도서는 폴라 익스프레스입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담아낸 책을 읽으며 상상의 날개를 펼쳐 산타 할아버지와 순록, 요정을 만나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4주차 선정도서는 아늑한 마법입니다. 여름의 숲과 달리 겨울의 숲은 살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고요히 숨을 죽인 채 따뜻한 봄을 기다리는 겨울의 또 다른 생명력을 깨닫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5주차 선정도서는 눈보라입니다. 판다가 되려고 했던 북극곰 눈보라의 이야기를 통해 나다움에 대한 생각을 나누고 북극곰과 사람들이 함께 공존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해 봅니다. 5권 중 한 권의 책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3주차 선정도서인 폴라 익스프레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책의 작가는 크리스 반 알스버그입니다. 크리스 반 알스버그는 칼데콧상에서 3회 수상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칼데콧상은 미국 어린이 도서관 협회에서 주관하는 그림책 상인데요. 크리스 반 알스버그는 폴라 익스프레스뿐만 아니라 마법사 압둘 가사지의 정원과 주만지로 칼데콧상을 받았습니다. 폴라 익스프레스를 읽은 후에 아이들과 함께 다른 수상작들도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폴라 익스프레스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오래전 크리스마스 전날 밤이었습니다. 한 소년은 이상한 소리를 듣고 창밖을 내다보았는데요. 소년의 집 앞에는 아주 커다란 기차가 서 있었습니다. 소년은 겉옷을 입고 문 밖으로 나가 기차에 올라탔습니다. 기차 안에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고 친구들과 함께 기차를 타고 북극으로 달려갔습니다. 소년이 탄 기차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에 우뚝 서 있는 커다란 도시 북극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만드는 공장으로 가득 차 있는 곳인데요. 기차에서 내려 요정들이 둥글게 모여 있는 곳에 가보니 산타 할아버지와 썰매가 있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소년에게 크리스마스의 첫 번째 선물을 주기로 하고 소년에게 어떤 선물이 갖고 싶은지 물었는데요. 소년은 산타 할아버지의 썰매에 달린 은방울을 갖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는 은방울을 소년에게 선물해 주었는데요. 그리고 12시가 되자 산타 할아버지는 하늘 속으로 사라지고 소년과 친구들은 다시 기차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소년의 겉옷 주머니에 넣어둔 은방울이 아무리 찾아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결국 소년은 은방울을 찾지 못한 채로 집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아침, 크리스마스 트리 뒤에 있던 조그만 상자를 열어보니 작은 쪽지와 함께 은방울이 있었습니다. 소년은 여동생과 함께 아름다운 은방울 소리를 듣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엄마, 아빠에게는 방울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소년의 여동생은 크리스마스에 은방울 소리를 듣지 못한 지 오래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소년은 어른이 되어서도 여전히 산타 할아버지를 믿는 사람들에게만 들린다는 은방울 소리가 들린다고 이야기하며 마법 같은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사실 폴라 익스프레스는 영화로도 만들어졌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느끼며 책을 읽어보고 영화도 함께 감상해보면서 책과 영화를 비교 감상하는 것도 재미있겠습니다. 또한 아이들과 함께 지난 1년을 돌아보면서 나는 어떤 아이였는지 생각해보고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한 밑거름을 다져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음은 2학년입니다. 12월 프로그램은 통찰력이 자라는 역사 수업입니다. 역사는 인류의 과거를 파악하고 현재를 이해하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역사 교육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요즘 2학년 아이들이 쉽고 재미있게 만날 수 있는 첫 번째 역사 수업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먼저 1주차에는 맨 처음 우리나라 고조선입니다. 옛날 사람들이 사용했던 생활 도구와 생활 방식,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과 단군 신화에 대해 배워봅니다. 2주차 선정도서는 따로 또 같이 삼국탄생입니다. 선정도서를 통해 고구려, 백제, 신라가 세워지기까지의 과정을 알아봅니다. 3주차 선정도서는 슬기롭게 고려를 세우다입니다. 후삼국과 이 세 나라를 이끌었던 왕들의 특징을 살펴보고 왕건이 어떻게 고려 건국을 완성하게 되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4주차 선정도서는 어서와 한양은 처음이지입니다. 고려 말부터 조선 초의 역사적 상황을 바탕으로 조선이라는 새로운 국가의 탄생 과정을 살펴봅니다. 5주차 선정도서는 대한이의 대한독립 만세입니다. 일본에 우리나라를 빼앗긴 날 태어난 고양이 대한이를 통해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가 겪은 역사를 알 수 있습니다. 4주차 선정도서인 어서와 한양은 처음이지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어서와 한양은 처음이지는 역사를 처음 접하게 되는 2학년 친구들에게 다채로운 그림과 재미있는 이야기를 전해줄 수 있는 도서입니다. 저학년 친구들이 역사를 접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쉽고 재미있게 다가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번 선정도서는 저학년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진 도서이기도 합니다. 또한 책의 가장 마지막에는 부록도 함께 실려 있기 때문에 함께 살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부록에 실려있는 또박또박 우리 역사에서는 조선 건국에 있어서 꼭 다루어야 하는 인물을, 그리고 뚜벅뚜벅 역사 여행에서는 한양의 아름다운 건축물을 살펴봅니다. 그럼 이제 어서와 한양은 처음이지의 내용을 시작해 볼까요? 주인공 복돌이는 친구 수동이를 만나러 새나라 조선의 수도인 한양으로 떠납니다. 복돌이는 한양으로 가는 길에 조선이 처음 세워지던 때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새 나라 조선은 위태로운 고려를 무너뜨리고 세워진 나라입니다. 고려 말에는 나라 안팎으로 혼란스러웠습니다. 나라 안에서는 귀족들의 횡포로, 나라 밖에서는 명나라가 철령 북쪽의 땅을 내놓으라고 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고려의 우왕은 고민 끝에 이성계를 불러 요동 정벌을 명령했습니다. 이성계는 명나라처럼 큰 나라와 싸우는 건 위험하고 시기상 좋지 않아 반대했지만 결국 왕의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성계는 군대를 이끌고 북쪽으로 향하던 중 결국 위화도 회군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개경으로 돌아와 우왕을 내쫓고 권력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성계는 왕위에 올라 조선을 건국하게 되는데요. 조선이 세워지던 이야기를 떠올리며 한양에 도착한 복돌이는 친구 수동이를 만나 조선의 이곳 저곳을 둘러보게 됩니다.
조선의 수도인 한양은 이성계가 가장 아끼던 신하였던 정도전이 설계하여 세운 나라입니다. 한양을 둘러싼 여러 산을 연결해서 성곽을 쌓았고 동서남북으로 드나드는 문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성문의 이름은 유교의 중요한 가르침을 붙여 지었습니다. 그리고 수동이와 함께 복돌이는 흥인지문을 통해 한양으로 들어섭니다. 둘은 궁궐 대문인 광화문에 도착하고 수동이는 궁궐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비밀의 장소로 복돌이를 데려갑니다. 궁궐 안에는 나라의 큰 행사를 치르던 근정전, 왕이 평소에 나랏일을 보는 사정전까지 복돌이는 경복궁의 멋진 모습에 푹 빠지게 됩니다. 복돌이가 여행하는 이야기를 통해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조선의 수도인 한양의 특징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부록까지 살펴보면서 고려를 지키려고 했던 정몽주와 그리고 새 나라를 세우고자 했던 정도전에 대해서도 심화학습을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라면 정몽주와 정도전 중 누구의 의견을 지지했을지 이야기 나눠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양의 여러 건축물 중 가장 가보고 싶은 건축물을 골라 함께 자료를 찾아보기도 하고 시간이 괜찮다면 눈으로 직접 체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초등학교 3학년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 아이들도 역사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3학년 아이들은 유물과 유적과 같은 문화재로 아이들의 호기심을 유발시키고 역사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1주차 선정도서는 모양도 쓸모도 제각각 조상들의 도구입니다. 옛사람들이 사용하던 도구를 살펴보면서 옛날의 생활 모습을 이해하고 살아있는 역사 공부의 기초를 다져봅니다. 2주차 선정도서는 고조선, 우리 역사의 시작입니다. 한반도의 첫 나라이자 청동기 문화에서 철기 문화로 넘어가는 시기에 자리했던 고조선과 단군 왕검에 대해 알아봅니다. 3주차 선정도서는 고구려를 아로새긴 비석입니다. 광개토 대왕의 업적이 새겨진 비석, 광개토 대왕 비를 보며 고구려의 역사를 배웁니다. 4주차 선정도서는 세종대왕 바른 소리를 만들다입니다. 세종대왕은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 살펴보고 왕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도 함께 알아봅니다. 5주차 선정도서는 궁금해요 안중근입니다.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위대한 독립운동가 안중근의 생애에 대해 알아보고 당시에 암울했던 시대적 상황을 파악해봅니다. 이 중 좀 더 자세히 살펴볼 도서는 5주차의 선정도서인 궁금해요 안중근입니다.
이번 도서는 시리즈 도서이기도 한데요. 장영실, 신사임당, 정약용 등 다양한 역사 인물 시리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안중근 의사에 대해 살펴보고 다른 시리즈 책도 함께 읽어보면서 역사에 쉽게 다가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실 3학년 아이들이라면 안중근 의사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위대한 독립운동가 라는 점에서는 들어본 적이 있었겠지만 안중근 의사의 자세한 생애에 대해선 모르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어지러운 세상에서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간 안중근 의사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린 시절 안중근은 사실 공부보다는 말 타고 활 쏘는 것을 즐기던 사내다운 사내였습니다. 아버지는 안중근에게 잔소리하지 않고 무언가를 깨달을 때까지 기다려 주었는데요. 그러던 중 천주교라는 새로운 종교가 백성들 사이에서 번져갔고 19살이 된 안중근은 아버지를 따라 천주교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신부들과 함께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전도 활동도 하고 새로운 사실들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안중근은 우리나라의 현실과 미래에 대해 많은 것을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가 강해지기 위해선 서양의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익힐 학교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중 1905년 청나라와 러시아를 상대로 두 차례의 싸움에서 이긴 일본은 강제로 을사늑약을 맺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 안중근은 이 땅에서 일본과 싸워 이기기는 힘드니 상하이에 가서 함께 독립운동을 할 동지들을 모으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상하이에서 신부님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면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나라 안에서 교육을 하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안중근은 삼흥학교를 세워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계속되는 일본의 탄압에 안중근은 나라 밖에서 의병 부대를 만들어 일본과 싸우고자 합니다. 안중근은 독립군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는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안중근은 본격적으로 의병을 일으키기로 하고 독립군 부대 운영을 위한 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909년 10월 26일 새벽 하얼빈, 안중근은 러시아 군인들에게 일본 신문기자라 속이고 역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러시아 재무장관을 만나러 온 이토 히로부미가 안중근 앞을 지나고 있을 때 안중근은 순식간에 총을 뽑아 이토 히로부미를 겨누었습니다. 세 발의 총성이 울려 퍼졌고 세 발 모두 이토 히로부미의 가슴에 정확하게 꽂혔습니다. 그리고 안중근은 품 안에서 태극기를 꺼내 흔들며 대한제국 만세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었던 러시아 헌병들에게 체포가 되어 안중근은 머나먼 타국 땅, 차가운 리순 감옥에서 순국했습니다.
아이들과 이번 도서를 통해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고 머나먼 타국 땅에 묻힌 안중근의 용기와 애국심을 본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또한 선정도서를 통해 안중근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무엇이었을지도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나라를 위해 헌신한 독립운동가를 조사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12월 초등학교 1, 2, 3학년의 선정도서를 살펴보았습니다. 저학년 아이들은 책을 읽으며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게 중요한데요. 질문학습은 아이들이 세상을 주체적으로 이해하고 자신의 시야를 넓혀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어보며 따뜻한 시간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